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좋은 차만 소개하는 굿모닝 총각들 김기범 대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가 또 좋은 차, 바로 스타리아 캠핑카 특장 차량이죠. 이 차량을 한번 제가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 정말 이게 저희 또 매장에 캠핑카가 많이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전국에 계신 캠핑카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연락 주시면, 여기로 연락 주시면 항상 저희가 캠핑카 한 번씩 소개를 또 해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이제 침상을 이렇게 만들어 놨거든요. 이제 전자레인지죠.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자, 시트도 깨끗합니다. 이 차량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 캠핑카 스타리아입니다. 그리고 LPG라서 연료가 좀 괜찮은 편이에요. 잔고장도 안 나고 또 연료 부담도 없고 고속주행 시에 굉장히 좋죠. 장거리 여행하실 때 LPG라서 훨씬 더 연료 절감 효과가 <laughs> 있습니다. 와, 오늘 날씨가 좀 시원합니다. 어제도 조금 시원했고 오늘도 조금 시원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주는 좀 날씨가 좀 시원해서 괜찮으시면 매장에 한 번씩 오시면 너무 좋을 것 같네요. 자, 렌트는 없습니다. 자, 사고 교환 전혀 없죠. 무사고입니다. 무사고. 무교환이에요. 자, 미세누유도 전혀 없는, 자, 그런 차량이라는 거. 딱 봐도 괜찮습니다. 차가 좋아요. 자, 이 차량 한번 제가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 현재 판매가는 3,290만원. 자, 23,000km 22년식입니다. 이 차량 어떨까요? 자, 실내로 들어와서 보시면 내비 후방 카메라 있고 열선과 통풍 시트 있고요. 자, 핸들 열선 풋브레이크입니다. 풋브레이크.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인버터가 있고요. 그리고 블랙박스 있고요. 천장 엠보싱이 좀 되어 있어요. 천장 방음 장치죠. 좀 따뜻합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이제 수납함이 있고요. 침대도 이렇게 나무로 짰고요. 자, around view power trunk도 있습니다. 타이어는 그래도 한 65% 정도 남아 있어요. 한 1년 정도는 타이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바닥 작업도 되어 있고요. 이런 식으로, 자, 캠핑카 3밴. 원래 3밴이었기 때문에 세금도 안 나오고 별로. 자, 캠핑카로 구변도 완료해놨기 때문에 그런 점도 좋고요. 자, 인산철 배터리는 600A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성능점검 기록부는 뭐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완전 무사고예요. 완전 무사고, 무교환. 그리고 보시면은, 자, 스타리아 캠핑카 3밴이었고 원래, 자, 23,000km 주행했습니다. 자, 정확하고요. 자, 그리고 또 캠핑카로 구조 변경 완료했고 승차 정원은 3명이라는 거. 자, 그리고 편백, 스타리아 편백나무예요. 편백나무 침상을 했습니다. 이게 또 편백나무가 또 피부에도 좋다고 해요. 자, 인산철 배터리는 300A. 또 주행 중 충전이 가능합니다. 인버터는 5,000. 그리고 무시동 히터 있습니다. 개수대 야워 샤워기까지는 있지만 사용하지는 않았고, 전자레인지랑 냉장고까지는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around view까지 있어요. 이 차량. 그리고 이걸 또 한번 볼게요. 바로 이 시간 차량 보기 전에 가장 중요한 성경 말씀 잠깐만 볼게요. 너희가 거절하여 배반하면 칼에 삼켜지리라. 여호와의 입의 말씀이니라. 이런 말씀이에요. 굉장히 무서운 말씀입니다. 여호와는 하나님의 이름이고 이 땅과 하늘과 바다를 창조하신 분입니다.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에요. 그분이 직접 말씀하신 겁니다. 우리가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거절하고 거부하고 반역한다면 결국 그분은 우리에게 회초리를 들 겁니다. 채찍을 들 거예요. 그렇게라도 우리가 망하지 않기를 바라십니다. 마치 저도 어렸을 때 저희 어머니가 제가 워낙 말썽꾸러기니까 회초리를 정말 많이 저한테 드셨거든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를 어떻게든 그의 백성 삼으시려고 채찍을 드십니다. 그게 그분의 사랑이에요. 꼭 가까운 교회 나가셔서 하나님 말씀 꼭 한번 들어보세요. 차량 설명드릴게요. 자, 앞전에 소개했던 바로 그 차예요. 똑같은 차입니다. 차량 번호가 똑같아요. 자, 0648 검정색이고 3밴이었잖아요. 원래 3밴을 이제 구조 변경을 해서 캠핑카로 이제 만든 겁니다. 자, 앞에 모습과 옆모습 자체가 굉장히 준신차급의 그런 컨디션과 퀄리티, 또한 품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너무 예쁘죠. 타이어도 아직 좀 남아 있어요. 그리고 전부 다 글라스로 되어 있어요. 전부 다 유리로 되어 있고, 앞 타이어보다는 뒷 타이어가 훨씬 더 많이 남았습니다. 뒷 타이어는 1년 정도 사용할 수 있고요. 앞 타이어는 조금 아쉽지만 6개월 정도, 그 정도 타이어 tread가 아직 남아있고, 뒤에 보시면은 뭐 파워 트렁크도 있어요. 전부 다 버튼 다 있기 때문에 그런 장점도 있고요. 자, 리어 램프 자체가 정말 큼지막합니다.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릴 수 없듯 리어 램프를 다 가릴 수가 없어요. 자, 옆에 자체가 너무 예쁘죠. 딱 봐도 정말 약간 고급진 그런 느낌이 좀 많이 나는 그런 차량이에요. 주행거리가 고작 23,000km밖에 안 탔기 때문에, 또 LPG라서 고속주행할 때 연료 절감 효과도 있고 잔고장도 안 나고 디젤보다도 LPG가 더 잔고장이 안 나죠. 자, 그런 장점들이 많은 차량입니다. 와, 날씨가 정말 더웠어요. 자, 어때요? 너무 깨끗하죠? 너무 깨끗해서 정말 할 말을 잃게 만든 거의 뭐 준신차급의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안으로 잠깐 돌아볼게요. 자, 보시면 이렇게 핸들 열선, 조명 조절, 그리고 미끄럼 방지 옵션, 전부 다 앞에 보이는 사진들 보시죠. 자, 풋브레이크도 있고요. 뭐 깔끔하기 때문에 따로 뭐 주행거리 정확히 23,780km 딱 써있죠. 바로 정말 정확한 실주행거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따로 뭐 흠잡을 게 전혀 없어요. 그래서 꼭 한번 오셔서 시간 되시면 한번 보셨으면 좋겠고요. 자, smart cruise control, 이 자동차 그림 보이죠? 요거. 그리고 뭐 핸들 로고에 또 음성인식 기능이 옆에 이렇게 딱 달려 있습니다. 핸즈프리도 다 되고요. 블루투스도 되고요. 썬팅은 같은 경우에는 이제 3M 걸 사용을 하셨고, 뭐 국제적 표준이죠. 3M.
자, 대시보드 자체가 굉장히 넓고 큼지막하고 폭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사고 났을 때 정말 안전합니다. 내 차가. 그런 장점이 있어요. 굉장히. 자, 대시보드가 굉장히 큽니다. 또 내비가 정품으로 들어가 있어요. 후방 카메라, 프로토 시스템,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기능까지 전부 다 있습니다. 볼게요. 후방 카메라, around view까지 완벽하게 나오기 때문에 아무래도 주차할 때 정말 편할 수밖에 없겠죠. 없는 것보단 있는 게 훨씬 좋죠. 자, 통풍 시트 1, 2, 3단계까지 나오죠. 자, 이런 식으로 깔끔해요. 깔끔합니다. 따로 뭐 제가 설명을 워낙 많이 했기 때문에 설명을 안 해도 다들 아시죠? 뭐 이런 옵션들은. 자, 이렇게 옵션이 어느 정도 있다는 거. 스마트 키랑 전부 다 내장되어 있고, 자, 그리고 도어 트림도 뭐 깨끗하기 때문에 따로 흠잡을 게 전혀 없습니다. 또 이렇게 시트를 보시면은 깔끔한 시트를 또 가지고 있어요. 이렇게 뭐 따로 흠잡을 게 없습니다. 자, 보시면은 너무 깨끗하게 시트 관리를 잘 하셨어요. 전에 타셨던 분께서도 그냥 원래 3밴으로만 이용을 하셨어요. 캠핑으로 구조 변경을 하셨지만 그거는 최근에 하신 거고, 구조 변경만 하시고 캠핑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고 막상 사용은 안 하셨어요. 잘 열립니다. 자, 파워 트렁크, 파워 게이트 같은 말이고, 자, 버튼이 이렇게 장착되어 있고요. 자, 햇살이 정말 따뜻했습니다. 자, 또 편백향이기 때문에 편백나무예요. 그래서 우리 인체에도 굉장히 좋습니다. 편백나무라서 혹시라도 아토피 있으신 분들은 편백나무로 하면 좋죠. 자, 여기에서 잠도 거의 주무시지 못했다고 합니다. 실용적인 그런 캠핑카 딱 필요할 것만 있는 거죠. 위에 천장 같은 경우에는 보온 효과도 있어요. 엠보싱 효과가 있는 거죠. 겨울철에 좀 따뜻하고, 또 전자레인지도 있습니다. 이렇게 한 번도 사용을 안 하셨더라고요. 전에 타셨던 분께서 한 번도 사용하지 않은 전자레인지, 그리고 또 밑에 보시면 한 번도 사용하지 않은 냉장고가 <laughs> 있습니다. 한 번도 못 썼대요. 한 번도 못 쓰고 파셨대요, 차를. 정말 안타깝더라고요. 사연을 들어보니까. 근데 개인 사정이라서 제가 말씀을 드릴 수가 없고요. 자, 어쩔 수 없이 파셨다고 합니다. 개수대요, 개수대. 개수대 한 번도 <laughs> 사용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되게 좀 안 됐죠. 안 되셨고 억울해 하셨어요. 어쩔 수 없이 파시는 그런 상황이라고 하십니다. 환경상 이런 식으로 개수대를 한 번도 사용하지 않은 차. 이런 차는 정말 오랜만이에요. 캠핑 구조 변경 해놓고 한 번도 사용하지 못한 차는 거의 5년 만에 처음이지 않나.
이런 경우는 거의 없는데 이렇게 물건이 나왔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해서 저희가 소개를 한번 마치도록 할게요. 또 다음 시간에도 좋은 차량 또 많이 있기 때문에 항상 좋은 차량, 불 나옵니다. 해보면 LED예요. 자, 언제든지 또 연락 주시면 깨끗한 차, 또 좋은 차, 좋은 가격대로 항상 소개를 하도록 할게요. 자, 오늘 영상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